길리에서 우붓 가는 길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유 언제 여길 또 다시 가보겠노. 뭐 살아생전에 가긴 가겠지만 코로나가 잠잠, 잠잠해져야 뭐 가든지 어쩌든지 뭐. 그 마리나 스칸달이라는 회사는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지금 좀 작게 보이죠? 근데 실제 안 작아요. 굉장히 큽니다. 배가. 어, 막상 타면 굉장히 크고, 내가 그때 발리에서 어, 왕복이고 길리까지, 그 다음에 픽업 해주고 take off 해주고 오만 원이니까 겁나 싸지. 왕복 배에다가 어, 봉고도 태워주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떠나는 날 이제 택시를 마차 그 있잖아요. 그 말, 말. 길리는 말이 있으니까 말을 마차를 이제 오천 원 주고 대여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미리 예약 안 해놓으면 어, 배도 미리 다 이제 티켓을, 티켓팅을 맞춰야 돼요. 빠당바이를 향해서 갑니다. 그래서 안에 에어컨 나오고 뭐, 어, 갑판 위에 올라앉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에어컨은 기본이고, 지피에스 지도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요렇게 요, 여기 이제 어, 이게 길리 트라왕간이고, 이게 메노? 이게 아인가? 이게 아인가? 이게 메노인가? 둘 중에 하나가 아인데, 어, 섬 이름이 에어예요. 에어. 하나는 메노인가 이랬고, 잠깐 기억 안 나네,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예, 이제 어, 그리고 수심이나 암초 있는 것도 다 나와. 되게 재밌었어요. 아마 미리 만들어 놓은 지도가 아니냐 이거는. 왜냐하면 지피에스는 인공위성으로 실시간 받을 수 있지만 암초 있는 거는 미리 초음파로 그 바닥에 지도를 그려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빠당바이를 출발해서 생기기, 길리 이렇거든요. 빠당바이가 굉장히 큰 그 항구입니다. 발리에서는. 생기기를 거쳐서 이제 길리를 가. 반대로 이제 돌아갈 때는 길리에서 빠당바이를 가는데, 어, 길리에서 생기기를 아마 거쳐갔던 것 같은데 기억으로는. 배 앞뒤로 승객이 이제 나와 앉을 수 있어요. 요, 요, 지금, 요, 지금 선장이 운전하고 있어. 지금 여기 보면 안 보여서 그렇지. 어, 근데 내가 이제 앞에 이렇게 앉아 있는 거죠, 저는. 어, 근데 썬블럭 안 바르고 앉아 있다가 화상 입었어요. 이게 바닷바람이 시원하니까 화상 입는지도 몰랐네. 아, 빠당바위까지 두 시간 만에 바로 갔구나. 생기기 안 거치네요. 아, 생기기 경유하네, 봐봐. 항상 생기기를 경유한다. 어, 배속도가 빠르니까 바닷바람이 너무 시원해가지고 화상 입는지도 몰랐네요.
여기 남반구잖아요. 남반구인데 남반구 남이 한 십 도쯤 됩니다. 적도 같은 태양이 열기야. 어, 그래서 옛날에 이런 호수 같은 데서 제가 배를 한번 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시원한 느낌이 들어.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자꾸 보트 살라는 이유를 알겠어요. 이게 에어컨 바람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바람이 불어요. 여기 발리 아궁산입니다. 얼마 전에 화산 폭발했죠? 산이 너무 높으니까 구름 꼬라지 보소. 산을 못 넘는, 못 넘는 거지. 그래서 적란운이 막 생기잖아요. 적도지방이니까. 어, 그래서 이제 발리 산을 넘지 못하고 구름 꼬라지가 완전히 뭐, 진짜 진정한 적란운이 만들어졌네. 아, 이분한테 참 미안하네. 홀랜드, 네덜란드 사람인데, 네덜란드 사람들은 다 키 큰 게 아니야. 이분들은 한 백육십도 안 됐던 것 같은데, 한 백오십 정도 되는. 어, 지금 와서 참 이분들에게 미안하네. 왜냐면, 가-, 초상권이 있는데, <laughs> 초상권 있는데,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이고, 그래. 지금 내가 그때는, 지금은, 이때는, 이, 이때 여행할 때 좀 예의가 없었나. 이분들 사진을 찍어서 왜 이렇게 올려놨을까. 아따, 이거 뭐, 이게 발리 사진입니다. 발리 보시면 구름 막 있죠? 실제 리얼 발리 사진이고, 여기 아마 빠당바위가 여기쯤인갑다. 여기로 다 가는 모양이네. 도착했어요, 드디어. 어, 우붓에 도착했는데, 이름도 정말 어려운 뿌레아띠 게스트하우스인데, 어, 진짜 가정집이야. 어, 이제 웰컴 드링크 이래주고, 아, 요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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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물리지 말라고, 그 무슨 런트예요. 모기 바르고, 이거 모기 물리고 난 뒤에 바르는 거거든. 애프터 모스키토지. 이거, 그, 그, 그러니까 파스 같은 거지, 파스. 어. 근데 기피제도 있어요. 기피젠트가 영, 기피제가 영어로 뭐더라? 아, 씨. 아, 기피전트가, 기피전트가 아니고, 모기 기피제, 모기 기피제는 repellent입니다. Repellent. Repellent인지 repellent인지, repellent? Repellent인갑다. Repellent. 액센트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Repellent. Mosquito, mosquito repellent. 기피제. 예, 근데 이건, 이건 기피제는 아니고, 가려울 때 하는 거야. 너무 모기 물려가지고 좀 죽는 줄 알았네. 그럼 뭐 트라왕간처럼 모기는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거실에 모기가 엄청 있어.
그래서 아마, 아마 내가 댕기열 걸린 거 확실하거든. 근데 댕기열의 어, 구십 퍼센트는 트라왕간 모기고 십 퍼센트는 이 동네 모기. 여기 잠시 앉아 있었는데 다리를 한, 한 열 방 물렸네. 요, 요거 이제, 이제, 요 재떨이 겸 그 모기향이고, 이제 그냥 뭐 간단하게 먹으라고 빵 같은 거 주고, 이, 이게 과일입니다. 매일 이렇게 줘요. 이 집 진짜 다음에 가도, 다음에 가도 이 집을 갈 수 있을까? 다음에 가도 이 집을 가겠지. 그래서 이제, 이제, 이제 방안이 이래요. 가정집이요, 그냥 대놓고. 그래서 내가 아직도 생각난다. 이게 이제 가정집이니까 문 없어요. 이게 <laughs> 문 같은 거 없어. 그냥 모기장 막 이래 있지. 어, 그래가지고 뭐, 물론, 물론 문이 있지. 문이 있는데 이제 선풍기 같은 게 에어컨이 없으니까 선풍기 틀고 뭘 해야 됩니까? 시골 할머니 집에서 풀벌레 소리 들으면서 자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딱 그런 식입니다. 요 모기장 요 안에만 딱 모기 안 물고 다른 데는 막 온데 모기고 막. 그냥 다 시골 할머니 집이지. 우붓의 가정집이야. 그리고 식, 우붓은 진짜 음식 쌉니다. 진짜 천국이야, 천국. 뭐, 뭐 볼까요? 저 옆으로 돼 있어서 그런데. 가도가도, 가도가도, 가도가도 겨우 천이백 원. 어, 닭, 닭 요리 천육백 원. 이게 뭐야? 이거 약간 이제 라면, 국, 라면 같은 거 천이백 원. 오히려 음료수가 좀 비싸거든요. 근데 물 삼백 원. 에이, 너무 싼데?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이거 너무 싼데? 뭐 잘못된 것 같은데. 과도하게 싼데. 혹시 먹은 거 좀 이상한데. 너무 싸서 좀 이상한데. 콜라. 그래, 콜라 칠백 원. 하여튼 엄청 쌌어. 기-, 내 기억으로는. 싼 거 맞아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진짜 쌌어. 그럼 요렇게, 요렇게 먹고 얼마냐면은, 이렇게 먹고, 음료수 뭐, 아, 근데 너무 싼데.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laughs> 음료수가 삼백 원일 리가 없잖아. 하여튼 음료수가 삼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갖고, 아얌 이거거든. 그래갖고 이게, 이게, 이게 한, 이게 한 천육백 원 정도. 음료수가 한 삼백 원 뭐 이랬어요. 요렇게 천육백 원. 아, 쌌어. 아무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하여튼 엄청 쌌어.
그래, 봐봐. 싼 거 맞잖아. 가격 천사백 원 이렇게. 음식이 <laughs> 한 끼가, 한 끼가 천사백 원. 이게 진짜 웃기는 게 내가 체크아웃 날짜를 확인을 못했어요. 막 서둘러서 관광했는데 실제는 이십일 일 체크아웃인데 이십 일 체크아웃인 줄 알고 막 서두르다가 몸살했지. 어, 그리고 우붓은 일반 통행 많은데요. 오토바이는 살짝 가면 돼. 어, 그래서 오토바이는 그냥 가도 돼. 어, 여기 이제 우붓이 약간 이렇습니다. 아주 발자, 어이씨, 무시라, 이 사람 아이가. 야, 씨, 니 뭐고? 아, 놀래라. 사람이네. 아, 놀래라. 니 왜 여기 앉아있노? 어? 니 뭐니 도대체? 아씨, 귀신처럼 앉아있노? 이 사람도 그냥 관광 왔는데 여기 장기 체류하는 사람인가 봐요. 아, 놀래라. 여기는 이제 공연 공짜입니다. 여기 참 우붓이 발리는 서핑하러 가고, 발리는 뭐 서핑하기 좀 그렇다. 난 서핑하기 싫다 이러면 우붓에 가는 게 좋아. 우붓이 최고야. 왕궁 가는 길인데 이제 여기가 이제 차량용 사인이에요. 근데 난 또 순진하게 씨, 오토바이 지나가도 되는데 난 또 빙빙 돌아갔네. 아유, 순진해가지고. 차량용 그거예요. 차량. 외국 그러니까 장기 투숙객 되게 많아요. 장기 투숙객 엄청 많아. 또 인도네시아 네덜란드 식민지였기 때문에 네덜란드 사람 엄청 많고. 그래서 몽키 포레스트로 왔네요. 우-, 우짜다 보니까 원숭이 조심해라고. Monkey Sanctuary야. 그래서 이제 우붓은 미술관이 아니고 이거 원숭이 보러 많이 오거든요. 나라 이런 김구 선생님 표정. 어, 그래서 스, 스쿠터는 살살 역행해도 돼. 요거 살 눈치 보고 일반 통행이 많은데. 근데 축구 좋아하는데 맨날 어디나 축구예요. 근데 막 열렬하게 응원하고 막 심지어 아나운서도 있고 캐스터도 있는데 정말 못해 축구를. 배드민턴이 세계 최강인데 오히려 배드민턴 하는 사람은 하나도 안 보이더라. 못하는 축구만 하고 있고. 이거는 음 그냥 이렇게 숙소, 숙소가 쭉 광고돼 있구나. 그리고 요거, 요거 되게 좀 그거 하다. 어, 이게 이제 기부한 사람의 이름을 해놨거든요. 아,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는데. 옛날에 봉하마을에 박석도 내 이름 있어. 기분이 좀 묘했어요. 이 길이 되게 유명한 길입니다. 되게 이쁘지요. 이렇게 기부한 사람들 타일이 깔려있고 이런 식으로 나름 뭐 자연스러운 조경도 해놓고. 여기 좀 유명한 리조트입니다. 다음에는 가면 이런 데 자야 될 것 같은데. 우붓사리.
아, 그래. 비싸고 고급스럽다. 식사도 유기농이다. 우붓사리 요 가야 되겠네. 다음에 가면. 헬스 리조트. 어, 그래. 여기도 산책로 있는데 걷, 걷는 건 좀 두려워가지고 안 걸었어요. 이게 근데 뭐 때문에 찍었지? 피씨방인가? 아, 식당이다, 식당. 오토바이 여기로 오지 마세요. 이런 것 같은데. 내 생각엔 그런 것 같죠? 오토바이 가지 마세요. 걸어가세요. 이건 같네. 아, 걷는 산책로니까. 한번 걸을 걸 그랬나? 근데 아, 모기가 겁나가지고 이런데 긴팔 입어야 된다. 아, 이제 발리는 정말 그래. 가기 힘들어서 그렇지. 꼭 진짜 한번 가봐야 될 곳입니다. 발리는. 특히 우붓이죠. 우붓. 네카 아트 뮤지엄 여기 되게 유명합니다. 여기 아트 네카 뮤지엄 오면 이제 우붓을 거의 다 돈 건데 해가 떨어지네. 빨리 귀가해야지. 길치라서 길을 뱅뱅 돌았어. 참, 이게 <laughs> 잘못하면 덴파사로, 덴파사로 가버린다고. 아, 박소라고 있어. 박소. 라면인데 가격이 참 진짜 천 원, 오백 원 이래. 가격이, 가격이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 물론 이게 한 오 년, 육 년 전이지만 식사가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 박소 전문집답게 진짜 맛있었어요. 그게 원래 이제 라온이라 해가지고 일본 미원이 먼저 들어갔는데 우리나라가 이겼어요. 우리나라 미원이 일본 미원을 제낀 거야. 그래서 대부분 먹으면 고향의 맛이야. 엄마 해주는 맛 나요. 미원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그 다음 내가 우붓에 발걸음을 멈추게 했던 건 바로 이겁니다. 종교는 사실 종교 신앙이라 표현해야지. 종교는 사실 학문이거든요. 종교자. 그 불교 같은 거는 공부를 하는 거란 말이야. 공부. 그러니까 부처님한테 뭐, 뭐 시험 합격해 주세요 이렇게 빌면 안 돼. 부처님은 그런 거 듣는 사람이 아니야. 부처님은 그냥 종교야, 학교야. 근데 이제 무슬림이나 뭐 알라 바라후쿠나 이런 거 신앙이잖아요. 개독이나 이런 거 보면. 그래서 이분들도 그냥 신앙이에요, 신앙. 어떻게 뭐, 어, 근데 뭐 아무튼 정말 보기 좋고 좀 성스러운데 이제 문제는 이 사람들이 버스를 막아. 그래서 길거리에서 막 한 시간씩 기다려야 돼. 그리고 뿌리아띠인데 제 숙소는 핫샤워인데 진짜 글자 그대로 찬물이 고장 나가지고 뜨거운 물만 나와. <laughs> 그래 내가 얼마나 놀랬는지. 그 찬물이 안 나와. 진짜 핫샤워 뜨거운 물만 나와.